정말 오랜만에 화물차로 영종도에 왔어요. 영종도에 가는 길인데 인천대교 통행료가 지난주엔가 인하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이후로 인천대교를 처음 타보는데 지금 내비에는 12,200원 써 있어요. 12,200원 써 있는데 통행료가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. 뭐 통행료가 내려갔는데 그것도 승용차 타는 새끼들이 화물차는 왜 내리느냐고 소리를 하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 뭐 경차 1,000원, 소형차 2,000원, 중형차 3,500원, 대형차 4,500원 써 있는데 내리긴 내렸습니다. 통행료가.
통행료 4,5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여기 4,500원 뜨죠. 그러니까 거의 뭐 3분의 1까지 내려간 거예요. 거의. 그리고 또 영종도도 아주 가까운 영종도라 여기서 5km 개꿀입니다.